안녕하세요 여러분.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떤 술을 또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정력제. 계속 정력제만 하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래 됐네요. 이상하게. 이 술이 한 300가지가 넘는데 지금 제 영상에 보면은 정력 위주로 된 게 거의 반 이상이에요. 반 이상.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정력하면 또 관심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한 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오늘 정력제 오자주. 네, 오자주 끝에 자자가 들어가는 약재로 만드는 겁니다. 5가지 자자, 오미자, 구기자, 사상자, 토사자, 복분자. 네, 이렇게 자자. 열매 씨앗에 이게 끝에가 자자가 붙어요. 근데 이제 자자 붙는 것들이 거의 이제 정력을 좀 높여준다 뭐 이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열매 씨앗 제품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딸기, 뭐 복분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 먹기도 좋고, 갈아가지고 약으로 토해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셔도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오자주. 예, 오자주는 그 중국의 황제들 그리고 우리나라 임금님들 이분들이 하루에 3번씩 꼬박꼬박 챙겨가지고 드셨다 해요. 안 까먹고. 근데 밑에 애들이 챙겨서 줬길래 먹었겠죠? 예, 본인이 챙겨서 먹었을 리는 없고. 예. 근데 뭐 밑에 애들이 가끔 가다가 못 챙겨주면 아이! 짜증도 내고 말이야. 그랬을 것 같은데. 예, 왕들이 챙겨 먹은 약주, 오자주. 예. 정력에는요, 이 우리 한방 이쪽에서는 신장이 강해야 돼요. 신장이 좋아야 정력이 세진다 그러거든요. 그 이제 신장은 일단은 이제 이런 오자주, 자자 들어가는 이 열매들이 신장을 좀 튼튼하게 해준다는 건 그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신장을 높여야 돼요. 남자건 여자건. 남자는 신장이 튼튼해야 이제 정액이 생성이 많이 돼서 이제 또 정력이 세지고 뭐 이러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애를 못 낳는 거나 이런 사람들은 신장을 좀 보호해서 이게 임신하고 이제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무튼은 이제 한방 이쪽으로는 신장이 튼튼해야 정력이 세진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자주.
만들어 가볼까요? 자, 오미자 30g, 오미자 30g. 이 천천히 해야 돼요, 지금. 예? 이거를, 어우, 이거 다 보이네. 어우, 오메, 이거 잠그지도 않았네. 어휴, 속살이 다 비치네. 어휴, 부끄럽게. 예. 이거를 천천히 해야 돼요. 왜냐면 그전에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게 오미자면 지금 오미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좋은 거 쭉쭉쭉쭉 이래 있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까 지금, 아니면 이렇게 좀 약재를 넣을 때 통에 천천히 하면서 이때 싹 뭔지 아시죠? 예. 하여튼간 그전 거도 보신 분들은 지금 이것도 보시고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어떤 게 더 나은지. 자, 아이, 뭐야, 씨. 오미자 넣고, 자, 구기자. 답답하네. 아, 진짜 답답하네. 빨빨 안 되니까 답답하네. 아, 에이씨, 몰라. 그냥 빨리 해. 아, 토사자. 토사자는 이게 씨앗이 좁쌀 같아요. 좁쌀. 토사자. 이게 봐요. 이게 봐. 다 토사자 써져 있잖아. 30g. 이거를 제가 크게 봉다리 사가지고 다 나눈 거예요. 다 나눈 거. 이거 나누는데 이틀 걸렸어요. 이틀. 죽다 살아났네 아주 그냥. 계속 앉아서 이것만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복분자. 이 복분자 이거 말린 거예요. 말린 거. 예. 저는 웬만하면 생은 안 해요. 다 말린 거. 이거를 뭐 언제 술 담글 수도 모르는데 저 뒤에 가면 되게 많아요. 재료가. 그 센 거 했다가 또 썩으면 어떡해. 그래서 저는 다 말린 걸로 합니다. 자, 사상자. 이 가루가 있어가지고, 에이, 또 가루 막 날리네. 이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이제 자자 들어가는 거 5개는 다 넣었어요. 5개 다 넣고 이제 감초. 예. 감초는 뭐 어디에 써도 다 어울리는 거니까 이거는 그 약방에 감초가 있잖아요. 그리고 원지 20g, 가루, 설탕 100g입니다. 100g. 그 다음에 술을 넣어야 돼요. 오늘 좀 힘이 없어 보이지 않나요? 밥을 못 먹어서 그래. 밥을 아침부터 점심도 못 먹고 지금. 사람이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참, 오늘 저기 오전에 춘천쯤 갔다 오느라고 밥때를 놓쳤어요. 지금 밥 먹기도 애매하고 또 지금 먹으면 저녁을 못 먹으니까. 에이, 저녁에 뭐 맛있는 거 해가지고 술 한잔 먹어야지 뭐. 자, 다 넣었어요. 더 넣어 흔들어 주면 돼요. Shake it 하면서 흔들어 주세요. 에이, 또 소주 흘렸네. 에이. 에이. 색깔이 좀 그렇네요. 아직 우리끼리. 자, 오자주. 예. 왕들이 챙겨 먹은 오자주. 자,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예. 아, 나 힘이 드네. 이럴 땐 찍지 말아야 되는데, 아, 이게 참 의무적으로 또 하게 되네요. 이게 좀 사람이 좀 컨디션 좋을 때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좀 이게 사람이 진이 빠진 상태에서 찍으니까, 아, 여러분들한테도 좀 죄송하고, 예. 그게 그렇잖아요. 상대방이 힘 빠지면 보는 사람도 힘 빠지는 거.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이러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쉐금은 쉐금 달콤 샵샤라만 오자주 만들었다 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